너 설마 airdrop 먹으러 가나?
껍데기 조합 아직 남았는데 언제 풀생마트시나요?
부지! 부지! 아이씨. 죄송해요. 무겁네요, 제가. 지금 알았어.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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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팩트 폭행한 죄로 500개 이번 판으로.
알겠습니다. 이번 판 500개 오케이 콜. 갑니다. 차 찾으러 오시는 건가? 뭐지, 멀리서 땡겨셨대?
린보님 길리의 M24 슈퍼플레이 각이었는데 유유유.
그니까요. 팩트 폭행에 내가 정신을 못 차렸어요. 총 없나요? 아, 싸이가라니.
아니 아재 기껏 미션 줬더니 무거워서 추락사 실합니까? 너무하시네. 다시 볼트액션 킬당 2,000원 미션감.
야! 킬당 얼마라고?
오늘 처음으로 넘어와서 그런데 여기 도네랑 챗은 원래 이런가요? 아니면 오늘만 이런 건가요? 키읔 정신 못 차리겠음 키읔.
야!
구글 검색 군림보 뱃살.
아, 뭐라고요? 아니, 검색하면 안 돼요. 원래 인생이 이런 거예요, 여러분. 방심하면 안 돼.
맞아, 잊지 않았구나.
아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잊을 리가 있나요? 응?
아저씨 설마 녹음으로 위아래를 틀 줄은 몰랐지.
나 저 처음 봤어요. 음성 녹음. 나 처음 받아봐, 저거. 나 지금 비트리머잖아요. 나 지금 처음 받아봐요, 저거. 화면 어디 갔지? 있었는데.
이번 판 우승 5만원 쏩니다.
뭐야. 미션이 몇 개야, 지금? 잠시만요. 집중 좀 할게요, 여러분. 미션이 몇 개입니까, 또 이거? 제 방은 원래 분위기가 이렇냐고요? 아니, 오늘 처음 이런 거예요. 그럴 리가 있나요?
위아래 위 위아래.
오늘 딱 봐도 오늘 처음 이런 거 같죠, 여러분? 처음 오신 분들 그렇죠? 네, 저도 그렇게 느껴요. 딱 봐도 처음 그런 것 같아요. 아, 처음. 에이, 오해. 오, 이 뭐야 이거. 사람 왔어요. 무서워요. 사람 왔어요. 무서워요. 들어왔어요. 너무 무서워요.
잠시만요, 여러분.
아까 잃어버린 가죽 찾으면 10,000원.
오케이. 아까 여러분을 가지고 찾으러 갈게요. 초코 끼웠니? 오케이. 왼쪽 방 들어가 있고. 아, 거기 총 내가 다 먹었는데? 왜 들어오셨지? 뭐야, 바스티온이야? 뭐 총알 왜 이래 많아? 아까 잃어버린 가죽을 찾으러 가야겠는데?
사랑해요 군림보님. 롯데리아 보고 기프티콘 보내드릴까요?
아니에요. 저 롯데리아 기프티콘 받은 것만 300개거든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실제로 기프티콘 1000개 넘게 있는 사람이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그것 때문에 살쪘거든요. 지금 멀리 하나 있어요, 여러분. 지금 초밥집 문 열렸죠? 저 진짜 기프티콘 1000개 넘게 있어요. 저기 있네요, 위에. 보였죠? 여기. 여기 옥상 가면 보일 것 같네요.
위아래 너무 궁금해서 찾아보고 왔어요.
아!
푸키푸키 죄송해요.
아니, 굳이 안 찾아보셔도 되는 그런 건데. 굳이 왜 그걸 또. <clears throat> 소감 한 말씀. 그 보신 소감. 뭐야.
린보님 혹시 잘못 알고 계실까봐 다시 말씀드려요. 볼트 액션 킬당 2,000원, 3판째 미션 똑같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볼트 액션 미션. 오케이, 오케이. 저격을 좋아하시는구나. 아, 제대로 오셨어요. 아까 마지막에 쏘는 거 보셨죠? 에미사 들고. 저격의 달인입니다.
위아래 2탄도 있어요.
아, 2탄은 아니고 이제 응용해서 한 게 있는데 나 그걸 찾아낼 줄 몰랐네 진짜. 아까 방송 트는데 그거 트시길래 깜짝 놀랐네. 영상 논에는 제가 방송을 켰을 때 한 30분 정도 틀어놔요.
군림보님 오늘 회사에서 교육 들었는데 LDL 콜레스테롤이랑 중성지방이 고지혈증의 원인이래요. 운동 한번 하시는 게.
아니, 그쵸, 운동해야죠.
오늘 채팅창 분위기 뭔가 낯설은데 즐겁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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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그쵸, 운동해야죠. 해야죠. 그렇죠.
껍데기 조합 찾을 시 10,000원 추가, 가죽 플러스 프라이팬.
알았어.
위아래 2탄도 있군요. 찾아볼게요. 감사해요.
<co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일단 1등 하자 이거. 저 버기 움직인다. 버기 앞에.
저도 저 돈의 덕에 궁금해서 찾아보고 왔습니다. 위아래 스고일 인보짱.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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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질 뻔했어. 다시한테 치여서 죽을 뻔했어.
손가락 운동으로 전신운동이 된다면 GRB.
무슨 소리야? 손가락 운동으로 전신 운동이 된다면? 저도 무슨 소리야? 돼지 1번 나와. 뭐라? <laughs> 아니, 더 있는 거 아니야?
방금 자기 입으로 돼질 뻔했어. 저만 들은 거 아니죠.
아니, 죽을 뻔. 아니, 돼지 1번. 돼지 1번이 아니라 그 단어를 야! 돼지 1번이야. 돼지 1번. 죽을 뻔했다고요. 죽을 뻔. <laughs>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이 사람들. 아, 나 지금 이거 미션 많이 걸렸단 말이야. 나 지금 집중이 안 돼. 아까처럼 길리 있고 에미사 먹고 죽었게 그런 걸 원해요, 여러분? 나 지금 적응이 안 돼. 아, 집중이 안 돼. 적응이 아니라. 바로 앞인데? 해안가 아니에요? 능선인가? 어, 여기네?
그렇다. 그는 돼지임을 인정해버렸다. 대트리머.
아, 여기 뒤에 아, 뭐야 이거. 왜 앉아요? 와, 뒤보길 다행이지. 와, 안 봤으면 골로 갈 뻔했네.
돼지 1번는 1등 급한 돈.
아니, 돼질 뻔했다고. 죽을 뻔했다고. 죽을 뻔. 돼지 1번이 아니라 죽을 뻔했다고. 죽을 뻔. 싸이가에 덕 뺀 것 같은데? 와, 진짜 세상 불쌍하네. 오, 삼투. 아니야, 싸이가예요, 싸이가. 소리가 싸이가였어. 도대체 얘 총 뭐였지? 저격 있었나 혹시? 뭐야, 시체 어디 갔어? 엥? 시체 어디 갔죠? 아, 이거구나.
아니네.
죽을 뻔 는 1등 급한 돈 도살될 뻔, 될 X 돼.
<laughs> 뭐라고요? 가자 일단. 자기가 너무 아프다.
레드존에서 죽으면 바베큐인가요?
야, 스트리머는 레드 존 안 맞는다면서요. 나 스트리머잖아. BJ 때는 연속 두 방도 맞아봤는데 기절하고 한 방 더. 야, 저거 뭐야? 껍데기 다시 찾으러 가자.
그러면 자기장에 죽으면 전기 통구이 되는 건가요?
뭐야? 아! 아, 실화야? 여기서 멈춘다고? 아, 잠시만. 아, 나 지금 채팅 보다가 기름을 못 봤어. 아, 지금 여기 계속 뛰어야 된다고 내가?
여러분들은 지금 뛰고 있는 비만 스프린터를 보고 계십니다.
스프린터? 스프린터가 뭐야? 잠시만, 나 진짜 너무 위험해요, 여러분. 잠시만요.
제목 AION 닮았다는 캐릭터와 뱃살춤 리액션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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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온.
어? 보셨죠, 여러분? 될놈은 된다고 또 카카오택시 앞에 와있네. 와. 될놈 될.
지방은 있지만 기름은 없다.
뭐요? 어? 아이, 저거. 혹시 모른다. 진짜 혹시 모른다, 여러분. 껍데기 있을지 모른다, 혹시.
Yo drop the beat, 좋아하는 비트리머에게 비트로 응원을 보내세요.
아. 껍데기 없네? 또 열려있네. 야, 어딨어? 나 짱 박히는 거 안 좋아해.
나의 가죽은 어디로 갔는가?
알았어. 일단 가죽 뭐야, 이거. 미안. <laughs> 미안. 이걸 또 스핀으로 맞네. 이거는 살 운명이 아니었어요, 저분이. 그쵸? 저분은 그냥 죽을 운명이었어.
기계 스트리머.
이거를 맞다니. 옆으로 꺾었는데 그거 비껴치기 맞았어요. 저분이 잘못, 저거는 저분이 살아남을 운명이 아니었어요. 죽을 운명. 어? 어디야? 엄청 멀리서 쏘는데? 발견. 200 땡기고 저것보다 airdrop이 바로 앞인 것 같은데? 다시 땡겨놓고.
저거는 먹었을까 여러분? 저거? 저기 내 껍데기 있는 거 아니야? 이건 가야 돼. 오, 안돼! 안돼! 아! 으! 으! 아! 아, 됐다. 됐어. 저 0점 조절 마우스 4번 5번이 엄지손가락 클릭하는.
뺑소니범 그의 이름은 킬러최.
무거워서 내려간다. 아, 왜 그래 진짜. 나 별로 안 무거워. 나보다 하마님이 더 무거울지도. <laughs> 제발 볼트 액션. 어어! 여러분, 델롬은 된다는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아까 얼마였죠? 껍데기 찾으면 얼마? <laughs> 얼마였죠? 얼마였죠? 아까 껍데기 찾으면?
킬러최 니은 니은 길리게.
껍데기 찾으면 얼마랬지 아까? 지렸다. 아, 우리 또 가죽 찾았다고.
드디어 가죽 찾음.
아, 그래, 뒤로 뒤로. 그렇지. 이거 살려놔야 돼. 나중에 혹시 몰라. 이게 바로 델롬 델입니다. 여러분. 델롬 델. 저도 내가 먹을 수 있겠는데? 허
허브돼지 나와.
해변가로 간 것 같은데? 너 설마 airdrop 먹으러 가니?
껍데기 조합 아직 남았는데 언제 풀셋 맞추시나요?
후지! 후지! 아이씨. 죄송해요. 여러분. 무겁네요, 제가. 지금 알았어. 아, 지금 알았어. 아, 지금 알았어. 내가 무거운 거였어. 아, 뭐야, 너 자기장 여기야? 여기 있어야겠네. 아, 저 짱박히로 갔구나, 저기 아이씨. 어우, 저 고요한데 여기? 아까 UAZ 어디 갔지? 잠시만, UAZ 안 보이는데? UAZ가 안 보이는데, 여러분?
내가 요점 잡지 않았나? 이점 아닌가? 잠시만요. 뒤에 뭐 불타고 있는데? 아무것도 없네. 와. 저 사람 따개비하러 간다. 어? 아, 뒤구나.
역시 바베큐는 허브바베큐.
아, 잠시만요. 일단 소형기, 후라이팬. 후라이팬까지 찾았어. 후라이팬도 미션 있지 않았나? 아, 어쩔 수 없다 여러분. 이거 못 만나겠다 저거는. 나랑 운명이 아닌 것 같아. 후라이팬 먹을 필요 없는데 그러고 보니까. 껍데기 조합 성공.
껍데기 조합 성공.
뭐요? 한 타임 더 있다가 보고 이제 길리랑, 제가 버릴게요. 샷건이랑.
돼지고기 상추쌈 맛있어.
저기서 쏘면은 내가 때릴 수 있는데? 보이네요. 300 땡기고 숲에 가렸네. 아까 UAZ 소리 났던 게 제가 잘못 들었을 수도 있거든요. 지금 요 앞에 집 앞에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은 지금 방목형 목장에서 키우는 허브돼지를 보고 계십니다.
쟤 지금 저기 있는 건가? 자기장 아닌 것 같은데 저기. 아, 저 길리인데 설마 시가전 나오겠어? 설마?
다들 이제 집중했네. 있네요. 여기 보이네요. 300 땡기고 200. 저기 있어요. 하나 있어요 저기. 아, 잡고 싶은데 잡을 수가 없다. 다음 자기장이 어차피 쟤 뛰어야 돼 내가 볼 때.
다시아 밑으로 보이는 다리를 족발로 생각하시는 건 아니시죠?
아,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죠. 저 풀숲 있나 저기? 지형 한번 볼까? 내 바로 앞이네. 아, 이게 그냥 가서 엎드려야겠다. 자, 핑하시네요 이제. 이제 하셨나? 바퀴 다 터진 거? 과연 그의 선택은? 아, 빨리 나 가야 돼요. 저도 빨리 뛰세요. 자꾸 가게. 에라이씨. 와, 이게 웬 개꿀? 가자. 나의 껍데기를 믿는 거야. 그치 림보야? 이거 지금 능선 밑에 있는 건가?
저기 집에 하나 있네요, 여러분. 저기 왼쪽 집에 하나 있어요. 저기 보이죠? 저기 집. 이 집 안에 하나 있어요, 여러분. 나와야 되거든요, 어차피. 둘 다 나와야 돼요. 오른쪽 집 하나, 저기 집 하나. 보이죠, 여기? 방금? 번쩍번쩍거리는 거? 놀랬죠? 이거 못 나오거든요, 이러면. 지금 모를 거예요, 저기서 쏘는지. 기고 있네요, 앞에. 보이죠? 에? 역시 껍데기 찾으면 1등이지, 그죠? 후! 아따, 미션 많이 걸리니까 죽질 않아. 응? 미션이 많이 걸리니까 죽질 않아, 죽질 않아. 아.